소인수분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면은 인수라는 게 나와. 인수. 인수는 뭐냐면 밑에 보세요. 자연수 A가 B와 C의 곱으로 나타내어질 때, 즉 A는 B 곱하기 C다 라고 할 때 누구를 여기에 있는 B하고 C 있지. B, C. B, C를 A에 뭐라고 해요? 이것을 인수다 라고 이야기를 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십이가 있다고 쳐보자. 십이. 십이는 사, 십이 말고 육으로 해보자. 십이 말고 육으로 해볼게. 육. 육은 얼마가 돼? 이 곱하기 삼으로 정리할 수 있잖아. 그지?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이하고 삼 얘네들 있지. 얘네들 이것을 육의 뭐라고 그래? 인수라고 그래. 인수. 오케이? 그럼 반대로 육을 뭐와? 이와 삼의 자, 배수. 요렇게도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인수를 소인수에서 소인수분해서 인수를 배우는 거니까 이, 삼, 이, 육의 인수라는 거, 이거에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보세요. 우선은. 자, 그랬을 때 말한 것처럼 이렇게 B하고 C가 뭐다? A의 인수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육십은 육 곱하기 십으로 쪼갤 수 있기 때문에 육하고 십은 뭐다? 육십의 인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이야기했고, 그 다음에 그러면은 소인수라는 건 뭐냐면은 당연히 인수 중에서 뭐로 되어 있는 거? 지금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소수로, 이루, 소수로 되어 있는 거. 소수로 되어 있는 소수인 인수를 소인수라고 그래요. 밑에 얘가 나와 있는데 십이는 삼 곱하기 사지, 그지? 그럼 여기에 있는 삼과 사가 모두 뭐야? 십이의 인수인데 그 중에 삼은 뭐야? 삼은 얘는 소수이기 때문에 이것은 소인수가 될 수 있지만 사는 소수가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소인수라고 볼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소인, 여기서 밑에 세 번째야. 자연수를 소수들의 곱으로 이제 쪼개서 나타내어 준, 준 형태를 뭐라고 하냐면은 얘를 소인수 분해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말하는 그럼 소인수 분해를 어떻게 할 거냐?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 첫 번째, 몫이 나누었을 때 몫이 자, 소수가 될 때까지 소수로 나눈 다음에 소수인 수들의 뭐로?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자, 써볼게요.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위에서 했듯이 여러 번 곱하는 거지. 거듭제곱을 이용해서 곱으로 나타내는 방법이 있는데, 자, 요거 뭐 이건 초등학교 때도 했던 것 같아. 자, 육십을 소인수 분해할 거야. 육십을 자, 작은 소인수부터 차례대로 나눠보는 거야. 소수 뭐 있어? 소수는 뭐 이, 삼, 오 뭐 이런 애들 있지, 그지? 얘네들로 이제 가장 작게 나눌 수 있는 것부터 차례대로 나눠요. 그럼 육십을 이로 나눴어. 이로 나눴더니 보죠. 육십을 이로 나누면은 삼십 대. 그 다음 삼십을 뭐로 나눌 수 있어? 이로 한 번 더 나눌 수가 있겠죠? 이로 나눴더니 얼마가 됐어? 이렇게 십오가 됐고, 다시 십오를 뭐로 나눌 수 있어? 삼으로 나눴더니 오가 됐지, 그지? 그랬더니 마지막 이제 오가 뭐야? 이게 이제 뭐가 됐어? 소수가 됐잖아, 그지? 그러면 이제 나눗셈이 이제 끝내주는 거예요. 어? 끝난 거야. 그래서 몫이 뭐가 되면은, 이렇게 소수가 되면은, 여기서 누가 몫이야? 얘를 몫으로 취급하는 거야. 몫이 소수가 되면은 이제 멈춘다. 자, 멈춘 다음에 우리가 뭘 할 거냐면 여기 있는 거, 얘네들 있지, 얘네들, 얘네들. 얘네들을 모두 뭐로? 거듭제곱의 곱으로 나타내주면은 소인수분해가 이제 끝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써보면은 뭐뭐뭐 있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되겠지. 근데 이를 두 번 쓰는 것보다는 예쁘게 거듭제곱 형태로 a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나타내주는 게 육십의 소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또는 이게 가지치기 형태로 오른쪽에 봐봐. 방법 두 번째가 있는데, 근데 선생님은 이제 옛날 사람이라 이게 더 쉽더라고. 이렇게 잘 하진 않아. 그럼 육십을 이제 쪼개는 거야. 이 곱하기 삼십으로. 다시 삼십은 이 곱하기 십으로 쪼개고, 자, 십오는 삼 곱하기 오로 쪼갠 다음에 마찬가지로 누구를? 여기 있는 애들 있지. 여기 있는 애들. 얘네들을 곱해가지고 밑에와 같이 똑같은 육십을 소인수분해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거기 주의해가지고 뭐가 나오냐면은 소인수분해한 결과는 반드시 어떻게? 자, 소인수들의, 소인수들만의 곱으로 나타내야 되는 거야. 한번 써볼게요. 소인수, 소인수, 소수인 인수들만의 뭐로? 자, 곱, 곱으로 나타내야 된다. 이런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요거 이 곱하기 이는 사라고 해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하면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거듭제 형태로 나타냈어요. 그 다음에 참고에 이제 제곱수라는 게 나오네. 제곱수. 제곱수는 말 그대로 두 번 곱해진 형태들이야. 그래서 어떤 자연수가 몇 번? 두 번 곱해진 수. 그래서 일은 두 번 곱하면은 일은 당연히 일의 제곱. 일을 아무리 곱해도 일이지만, 일이지만 제곱수를 취급을 해주고, 이의 제곱인 사, 삼의 제곱인 구, 사의 제곱인 십육, 오의 제곱인 이십오. 얘네들이 모두 뭐가 돼? 제곱수가 되고, 그 다음에 뭐 눈만 있으면 알 수 있겠지만 여기 제곱수는 다 소인수분해했을 때 지수가 뭐가 돼? 어, 소인수분해는 좀 그렇다. 어차피 십육은 사의 제곱에서 사가 소수는 아니기 때문에 소인수분해라고는 그렇지만 거듭제곱했을 때 지수가 뭐로? 짝수로 되어 있는 애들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할 수 있겠어? 얘네들을 제곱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제곱수는 소인수분해하면 소수가 지수가 모두 짝수로 되어 있다. 아, 그러네. 자, 십육도 제대로 소인수분해하면은 보세요. 십육은 이로 나누면은 이, 팔이 십육, 이, 사, 팔, 이, 이는 사 이렇게 되지. 그럼 이의 몇 제곱? 네 제곱이니까 얘가 뭐가 되겠어? 짝수가 당연히 될 수 있겠네. 그치? 응, 이렇게.
자, 이렇게 받고 그러면 소인수분해가 바르게 된 것을 고, 그, 찾아봐라. 자, 같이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를 보면은 첫 번째는 이제 틀렸다. 왜 틀렸어? 자, 사가 소수가 아니니까 틀렸겠지. 얘도 사가 소수가 아니니까 틀렸고, 얘 같은 경우는 음, 삼 번 어때? 삼 번은 소인수분해가 제대로 된 거죠. 자, 삼십구를 뭐로 나눴어? 소수 삼으로 나누니까 삼, 일엔 삼, 삼, 삼은 구 해가지고 어떻게 곱했어요? 이렇게 곱했죠. 그래서 삼 곱하기 십삼 형태로 만들었으니까 삼 번은 띵동. 그 다음에 사 번에서는 이제 팔십일은 구의 제곱도 맞는 거지만 이 구가 뭐가 돼? 이게 소수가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안 되고, 일단 얘도 사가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소인수분해가 제대로 된 건 아닙니다. 자, 이런 경우는 이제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은 육십사 같은 경우는 뭐 이로 나누면은 이 삼십이 되고 이로 나눠서 십육 되고 이로 나눠서 얼마가 돼? 팔 되고 이로 나눠서 사 되고 이로 나눠서 이에서 이가 몇 개가 곱해졌어? 이렇게 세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곱해져 있죠. 그래서 우리가 육십사는 이의 여섯 제곱, 그 다음에 팔십일은 해보면은 구, 구, 팔십일이니까 삼이 몇 번? 네 번 곱해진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이십사는, 이십사도 한번 해볼까? 이십사는 아까 요 사가 이 곱하기 이잖아. 그지? 그럼 이가 결과적으로 세 개 곱해진 거니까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 이렇게 해야지 맞는 거고, 이십팔도 마찬가지로 사가 이의 제곱이었죠? 그럼 얘도 이의 제곱 곱하기 칠 이렇게 바꿔줘야 되고, 아까 삼십구는 선생님이 해줬죠? 삼 곱하기 십삼이기 때문에 요게 뭐가 될 수 있다? 소인수 분해를 바르게 된 거다 해서 답은 삼 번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때? 소인수 분해는 완전 쉽죠? 자, 오른쪽 것도 있으니까 선생님하고 같이 백오십을 먼저 해보자. 가장, 가장 작은 소수는 누구였어? 이였지. 이로 먼저 해볼게요. 그럼 이, 칠에 십사, 이, 오십 되지, 그지? 그 다음에 이 안 되고 삼을 해보자. 그럼 삼, 이, 육, 삼, 오, 십오 되고 삼 안 되고 오로 해보자. 오, 오, 이십오 이렇게 됐지. 그래서 오가 이제 마지막 나온 오가 어, 소수기 때문에 이제 소인수분해가 끝난 거야. 그럼 얘네들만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얼마? 제곱 이렇게 하면은 소인수분해가 끝난 거고, 소인수를 모두 구해라 라고 하면은 이하고 삼하고 오 이렇게 해주는 거야. 소수인 인수만 쓰는 거니까 이, 삼, 오에서 이렇게 소인수를 구해라 하면은 이렇게 세 개를 써주면 돼. 그 다음에 뭐 방법 두 번째? 방법 두 번째는 방법, 방법 두 번째 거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요것도 이제 그러면 얘는 이 곱하기 얼마가 돼? 이 곱하기 얼마야? 자, 이게 여기에 팔십사를 이 곱하기 이, 사, 팔 이렇게 쪼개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사십일을 이 곱하기 이십일로 쪼개고, 그쵸? 맞나? 어, 맞죠? 그 다음에 이십일을 삼 곱하기 칠로 이렇게 쪼갰어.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이제 오른쪽에 있는 얘네들이 다 뭐가 돼? 이제 소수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팔십, 누구는? 사는 소인수 분해하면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그리고 칠이더라. 이렇게 이제 나타내 줄 수 있겠죠. 이 중에 이제 소인수를 구해라 라고 하면은 자, 이제 밑, 밑에 있는 요 소수들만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소인수는 누구다? 이하고 삼하고 칠이 소수인 인수다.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인 소인수 분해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